자, 이번에는 TwinCAT 프로그램의 어, ADS 통신 방식을 이용을 해서 내부적으로 Machine Simulator와 TwinCAT을 실행하는 과정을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TwinCAT 프로그램에는 어, 이 TwinCAT 프로그램이 외부 어, 프로그램들과 통신을 하기 위한 에이디에스라고 하는 어, 에이피아이를 제공을 하는데, 어, 이제 우리가 이지피엘씨에서 어, 이 ADS 어, 통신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 그 과정을 알면 우리가 하나의 피씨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 이제 쓰리디의 시뮬레이터를 우리가 동작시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우선 어, 어, TwinCAT에서 이제 프로그램은 미리 작성을 했습니다. 이거는 생산 자동화 장비를 어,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한 거고요. 어, TwinCAT과 관련된 어, 내용들은 어, 다른 강의들을 통해서 좀 어, 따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는 그 절차만을 지금 설명을 할 건데, 제일 먼저 우리가 작성한 피엘씨 프로젝트에 보면 어, 지브이엘 폴더 안에 global variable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global variable로 디지털 입력과 디지털 출력에 대한 <clears throat> 어, 입출력들을 쭉 다 이렇게 이제 설정을 했고요. 자, 이 지브이엘을 export 피엘씨 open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어, export 피엘씨 open 엑스엠엘이라는 걸 통해서 어, 외부 파일로 이제 저장을 하겠습니다. 어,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지브이엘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피엘씨의 상태는 우리가 run mode로 어, 이렇게 이제 바꿔 놓으시면 됩니다. 필요한 파일들을 어, 하나 좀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제어하고자 하는 machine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제 제어할 대상은 여기서 보시면 Product Automation Basic이라고 하는데, 이제 우선 이름을 확인을 하시고 에디터를 먼저 클릭을 합니다. 에디터. 그 다음에 아무거나 스타트를 해서 어, 우리가 이제 제어하고자 하는 장비의 정보를 이제 export를 좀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File, Open, Product Automation System Basic이라고 하는 거를 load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load가 됐고요.
자, tool에 어, View Hide 아이오 List를 보면은 Used 아이오 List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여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이오 list가 쭉 나타나는데 여기서 Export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Export 버튼을 클릭을 하면 Machine Simulator에 해당하는 machine의 그 폴더에 어, 이 아이오 list가 이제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닫아주시고 어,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지피엘씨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서 이제 Machine Simulator와 TwinCAT을 연결시켜주는 어, 간단한 설정들을 여기서 좀 이제 어, 해주게 될 겁니다. 새로운 파일 클릭을 해서 New Project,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세 번째 거 Machine Simulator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입니다. 인터페이스. 여기서는 사실 특별한 어떤 프로그램이 필요한 게 아니고 Machine Simulator와 TwinCAT을 이제 태그를 가지고 연결을 해주는 그런 어, 작업을 좀 해주게 될 겁니다. Accept 하시고, 자, 제일 처음에 메시지가 뭐냐면 어, Machine Simulator의 변수 파일을 가지고 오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Yes 하시고, 자, Machine Simulator의 변수 파일은 우리가 조금 전에 이미 Machine Simulator에서 아, export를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machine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Machine Simulator 쓰리에서 엠에스 쓰리 bin data 어, my machine 보시면 우리가 아까 출력했던 아이오에스라고 하는 파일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열기 클릭을 하시고 <clears throat> 자, 확인 확인 계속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드라이버를 사용을 할 거냐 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우리는 TwinCAT 드라이버를 쓰겠다 지정을 해주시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TwinCAT 드라이버와 이제 machine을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 TwinCAT에서 export한 파일을 또 가지고 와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 출력했던 엑스엠엘 파일을 이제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자, 지금 어, export 파일은 여기에다가 export를 해놨습니다. 지브이엘 가지고 오면 이렇게 이제 TwinCAT 쓰리의 global variable list로 우리가 export 했던 것들을 이렇게 이제 가지고 왔고요. 가지고 온 리스트를 이제 TwinCAT의 digital output, 그 다음에 TwinCAT의 digital input으로 이렇게 이제 서로 어, 분리를 좀 해놓으면 됩니다. 자, input은 이쪽으로, 아웃풋은 이쪽으로. 자, input을 쭉 클릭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합니다. 자, in이라고 되어 있는 거 전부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in 쪽으로 다 가지고 옵니다. 자, in이라고 되어 있는 거 다 가지고 옵니다. 안 되면 out부터 먼저 다시 합니다. 자, 쭉 선택을 해서 가지고 오고, 네, 이렇게 아웃을 전부 가지고 오고 in을 전부 다 이렇게 이제 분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apply. 자, 그러면 successfully import 됐다라고 이렇게 이제 확인을 클릭을 하시면 중간에 이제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쪽에 지금 input, 어, 자, global list의 output과 global variable list의 input이 있는데 얘네들을 서로 여기에 있는 machine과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요 가운데 있는 게 이제 어, 기계 장치의 단자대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어, 제어기의, 제어기의 어, 입출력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순서대로 쭉 연결을 합니다. 아웃은 어, supply sol advance, 자, 그 다음에 supply sol return, 그 다음에 요게 어, 드릴 어, down이죠. Drill, drill sol. 거의 이제 순서대로 돼 있는데 어, 지금 이렇게 이제 변수로 만들어 놓은 이름들이 서로 조금 다르다 보니까 아, 조금 헷갈릴 수는 있지만 거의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eject sol, 그 다음에 드릴 모터, 그 다음에 컨베이어 모터가 여기서는 tray advance라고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green lamp, red lamp, 그 다음에 yellow lamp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영 번부터 어, 후진, 일 번 전진, drill up, drill down position, 그 다음에 이송 후진, 이송 전진, 그 다음에 어, eject 후진, eject 전진. 자, 그 다음에 어, 순서대로 이제 이름이 조금 안 맞는데 순서대로 이렇게 일단 연결을 쭉 하겠습니다. 도센서,
네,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
됐습니다. 아, 아, 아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전부 다 연결을 했고요. 자, 이렇게 이제 다 연결이 됐으면 여기서 어, 저장을 하고 Compile and Send Project, 그 다음에 가상의 씨피유를 실행을 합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온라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stop mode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보면 run mode로 이렇게 바꿔서 run 상태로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run 상태로 이제 바뀌었고, 우리가 이제 TwinCAT하고 Machine Simulator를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어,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winCAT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run mode가 됐고요. Machine에서 스타트. 자, 이제 두 개를 좀 같이 보기 위해서 화면을 좀 어, 분할을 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sconnect를 하고 다시 한번 어, send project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상태가 되면, 아, 이렇게 이제, 어, 우리가 connect 된 상태에서는 지금 그 machine에서의, machine에서 나오고 있는 신호들, 즉 입력 신호들이 되고 있죠. 피엘씨의 입력 신호들은 이렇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TwinCAT에서도 마찬가지로 입력 신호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여기서 한번, 자, 이렇게 이제 지금 workpiece를 지금 이렇게 이제, 어, 공급을 하는 건데, 이렇게 workpiece를 공급을 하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어, 프로그램에서 이제 실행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금속은 이제 중간에 배출을 하고 비금속은 컨베이어 끝까지 보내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지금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실제적으로 안 내려오다 보니까, 네, 그 다음에 정지 버튼을 누르면 하던 공정을 마무리하고 이제 정지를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프로그램의 수정이 필요하면 프로그램의 수정은, 어, 이제 피엘씨에서만 수행을 하면 되는 겁니다. 피엘씨에서, 어, 로그아웃해서 여기서, 어, 프로그램을 수정을 하고 다시, 어, 다운로드하고 로그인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보면, 어, 수정된 프로그램들이 여기에 이제 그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부적으로, 어, TwinCAT과 그 다음에, 어, 이 Machine Simulator를 연동하는 그 과정을 한번 쭉 설명을 했습니다.